어제 본 이십 장의 말씀에서는 유다 장로들이 에스겔을 찾아왔을 때의 사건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예루살렘의 죄는 받은 은혜를 잊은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긴 것이며 우상을 섬긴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계속되는 말씀 중에서 특별히 유다를 심판하시는 도구로 바벨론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읽은 본문 중에서 대부분이 또 칼의 노래라고 이제 칼에 대해서 어, 심판하는 칼, 그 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바벨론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제 본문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남방의 숲이 불타는 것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과 같이 그것과 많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것은 의인과 악인을 모두 이스라엘 땅에서 내어 쫓는 심판에 대한 그런 예언입니다. 에스겔이 이 예언을 할 때는 또, 어, 또다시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더 잘 와닿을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에스겔의 예언 활동을 볼 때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많은 교훈을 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심판이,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심판이 임박한 세상에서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심판이 임박한 세상에서의 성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 사람아 탄식하여라. 그들이 보는 앞에서 허리가 끊어지듯이 괴로워하면서 슬피 탄식하여라. 십이 절입니다. 사람아 너는 부르짖으며 통곡하여라. 그 칼이 내 백성을 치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를 칠 것이다. 지도자들과 나의 백성이 함께 칼에 찔려 죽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가슴을 치며 통곡하여라. 하나님은 에스겔을 향해서 허리가 끊어지듯이 괴로워하면서 탄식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는 또 부르짖으며 가슴을 치며 통곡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탄식하게 하고 또 통곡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슬프다는 표현은 이 고통스러운 일 때문에 정말 오장육부가 다 뒤, 뒤틀려서 어, 정말 참을 수 없는 그 고통, 그 마음의 그 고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 충격적인 일을 겪고 나서 자신의 감정을 도저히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어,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슬픈 감정을 누군가가 명령하고 시켜서 생겨나는 것은 아닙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이 아직 칼에 찔려 죽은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이렇게 슬퍼하며 탄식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볼 때에 참 자칫 잘못하면 이런 것을 어, 연기하, 연기를 하듯이 사람들 앞에 퍼포먼스를 해야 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연기하고 하나님이 시켜서 내가 슬픈 마음을 어, 사람들에게 표현하면서 그것을 어, 겉으로 연기를 해야 한다는 그런 어, 생각을 가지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은 선지자의 마음입니다. 에스겔뿐만 아니라 구약의 선지자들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모두가 평안하다 평안하다고 말을 할 때에 그, 어, 이 사람들은 다 마음을 놓고 지낼 때에 이 세상 사람들은 다 이렇게 어, 그 선지자를 따라서 그냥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살아가지만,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참된 선지자들은 이 사람들은 정말 괴로워 죽겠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모두가 웃으며 삶을 즐기고 있을 때에 그들은 슬피 탄식하고 울었다는 겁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마음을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한 영혼을 향해서 안타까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하는 겁니다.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올 때에 그 기뻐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것을 나도 그대로 이제 받을 수 있게, 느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오늘날 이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의 마음이라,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스겔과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정을 그대로 받아서 그 마음을 담아 백성들에게 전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는 예루살렘의 거민들을 다, 거민들이 다 죽음을 당하는, 죽임을 당하는 그 환상을 본 적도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목이 터져라 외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나눌 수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엎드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과 기도를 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받아 살, 그, 받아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도 역시 어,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냥 사역을 하는 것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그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병자들을 고치고, 예, 그들에게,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었던 것입니다. 심판이 임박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은 이렇게 에스겔과 같이 또 여러 선지자들과 같이 그리고 예수님과 같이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심판이 임박한 세상에서의 성도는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사람아, 너는 얼굴을 예루살렘 쪽으로 돌리고 그곳에 성전을 규탄하여 외치고 이스라엘 땅을 규탄하여 예언하여라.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외치라고 말씀하고 예언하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내용의 어, 말씀을 외치라는 것일까요? 그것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외치고 예루살렘의 심판을 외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언이라는 말은 어, 단순히 미래에 일어날 사건에 대해서 미리 예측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알고 있지만 예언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대해서도 하시는 말씀을 전하는 것이 바로 예언입니다. 오늘날 신약의 말씀도 동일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언에 대해서 자꾸 이렇게 예언, 어, 오해를 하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어떤 일을 당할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자꾸 이 예언을 이렇게 받으려고 합니다. 그 신약에 나오는 예언의 은사, 이것도 역시 미래를 예측하기보다는 더 그것보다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설교도 역시 예언 사역입니다. 그 설교자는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예언을 하는 것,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심판이 임박한 이 세상에서 성도들이 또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또 이 세상 끝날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런 의무가 있는 겁니다. 만약 예언을 가리켜 미래를 예측하는 것으로 생각한다면 아주 어, 신앙생활이 혼탁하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것만 생각하면서 사람들이 어, 살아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것을 전하고 그 이 세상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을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진리를 전하는 것, 심판에 임박한 이 세상에서 바로 성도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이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심판이 임박한 세상에서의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심판이 임박한 세상에서의 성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져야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저 메시지만 전하는 메신저 역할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일도 정말 귀한 일이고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